이란을 포함한 저항의 축을 싹 쓸어버리고 다시 가자지구로 컴백한 이스라엘은 하마스에게 무기를 버리고 항복하라고 요구하는 <laughs> 중입니다. 하마스는 휴전을 요구하며 빌빌거리고 있지만 이스라엘은 닥치고 항복하지 않으면 가자지구를 갈아 마셔버리겠다며 단단히 벼르고 있어요. 아직도 십이 일 전쟁에서 이란이 이겼다느니 이스라엘이 졌다느니 하는 해태눈깔들이 있는데 이 꼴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는지 능지 한번 처참해. 이란이 이스라엘을 패퇴시켰다면 가자지구가 왜 짓밟히고 있어요? 어? 이란이 지금 찍소리 못하고 있잖아요. 저러고 있는데. <laughs> 자, 아휴, 진짜. 또 보세요. 가자 통제권, 아랍군에게 이양 구상, 이스라엘 내부도 회의적, 가자지구를 장악한 뒤 아랍군이 이를 통치하도록 하겠다라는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의 구상이 현실성이 낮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이 제시한 조건을 수용할 가능성이 희박하고 하마스의 무장 활동을 근본적으로 차단하기 어렵다는 이유다. 이집트, 가자지구의 아랍군 파견안 찬성, 이천팔 년. 가자지구가 하마스에 의해 통치되는 게 정상은 아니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통치권을 회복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자, 십칠 년을 사이에 둔 두 개의 의견이죠. 네타냐후 총리는 이스라엘군이 하마스를 소탕하고 가자지구를 점령한 후에 아랍군에게 넘기고 관리를 맡기는 방안을 제시했지만 문제는 가자지구를 맡겠다는 아랍 국가가 없어요. 이거는 사실상 이스라엘이 가자지구를 삼킬 명분에 불과합니다. 자, 가, 가자지구 맡을 사람 손 들어봐. 없지? 그럼 우리가, 우리가 먹는다? 딱 이거예요, 지금 상황이. <laughs> 십칠 년 전만 해도 이집트가 가자지구의 아랍군 주둔 및 하마스 배제와 팔레스타인 자치정부의 가자지구 통치 방안, 이걸 지지했지만 그 사이에 하마스가 엄청나게 성장해가지고 가자지구를 완전히 먹어버린 겁니다. 이 하마스가 원래 이집트에 근거를 뒀던 이 극단주의 집단인데 얘네들이 이집트에서 쫓겨나가지고 가자지구로 기어들어간 거예요. 음. 아, 또 보세요. 이스라엘 카타르 도하 공습, 하마스 지도부 표적 공격. 마침내 이스라엘은 하마스의 지도부가 있는 카타르의 도하를 표적 공습했는데 이제 보니까 전투원들이랑 가자 주민들만 사지로 몰아쳐놓고 윗대가리 새끼들은 외국에서 편안히 노닐고 있었네. 그러니까 계속 싸워라 말아 이지랄 하지. 왜? 지들한테 포탄 떨어지는 거 아니니까. 아이. 자, 또 보세요. 이스라엘 카타르 도하 공습, 가자지구, 레바논, 예멘, 시리아, 이란에 이어 이스라엘의 전쟁 확대. 결국 이스라엘은 가자지구와 레바논, 예멘과 시리아, 이란 전체로 전선을 확대했고 제대로 십 편 팔십삼 편 전쟁의 판도가 됐어요. 어. 와, 어떻게 이렇게